그런가 하면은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 더 있는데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십팔 절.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죄악에 사로잡힌 모든 인간들에게 공통점이 하나 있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노아, 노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노아가 이제 배를 만듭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어디다 만드느냐? 어릴 때 배웠던 노래가 기억나요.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든다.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든다. 저 높은 꼭대기에 배를 만든다. 네, 끝에 그건 안 부르고 가사를 불러드리려고 했는데, 노아 할아버지가 배를 만드는데 배는 강물에 띄우는 도구인데 산에서 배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때나 지금이나 여러분, 이런 주변 사람들의 그 쓸데없는 비판, 지적, 그 노아 저거 미친 영감이야 저거. 어? 저거 제정신 아니야. 얼마나 많은 여러분 노아가 그 고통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완전 그 왕따 아니, 아닐까요? 근데 왜 노아가 배 만드는 걸 중단하지 못했느냐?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에 그 답이 있더라고요. 보십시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경외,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두려워서 노아는요, 그렇게 수군거리는 동네 사람들도 두려웠고요. 제가 이 노출이 되어 있는 위치에서 보니까요, 사람들이 그 말로 그냥 그냥 막 그 해대는 이게 이게 보통 무서운 능력이 아니에요. 최진실 씨가 정말 자살할 수 있겠구나, 그걸 문득문득 느끼는 게 인간의 그 비판과 지적과 손가락질 아닙니까? 노아의 고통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러나 여러분, 노아가 그 고통 속에서도 방주 만드는 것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것은, 노아는 수군거리고 비방하는 주변 사람도 무서웠지만 누구가 더 무서웠습니까? 그 일을 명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더 무서웠다는 거예요. 신앙을 점검하는 잣대는요, 새벽기도 몇 번 나갔나, 성경 몇 장 읽었나, 이것으로도 점검하지만 정말 여러분이 신앙을 점검하는 잣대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세요?
번질번질하게 말 잘한다고 설교 잘한다고 그 목사가 영이 살아있는 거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아무도 보는 이, 보는 이가 없을 때 내가 하는 그 행동이 그게 인격이고 그게 그 사람의 영성이에요. 뭐 들키지만 않으면 다 되는 겁니까? 잠자리에 들어가면 여러분 마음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경고의 말씀이 부들부들 떨리듯 두려워서 내일은 더 이상 그 일을 못하게 만드는 죄의 이 일이 여러분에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모세를 구한 그 산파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출애굽기 일 장 십칠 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여러분, 그 당시 애굽 왕의 명령 뭐예요? 애굽 왕의 이 절대 권력은요, 사람 하나 죽이고 살리고 하는 파워예요. 산파들이 그거 몰랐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 산파들이 아기를 어떻게 살려주게 됐습니까? 권력을 가진 애굽 왕도 두렵지만 자기들은 하나님이 더 두렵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아니, 한국교회가 저 같은 목사들이 정말 하나님 두려워합니까? 정말 하나님 두려워하는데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우리 내면 세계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잃어버려가지고 이 마귀들의 놀이터가 돼버린 것 같아요. 마귀들의 놀이터. 저는 오늘 이런 맥락에서 여러분들에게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주님의 이 경고 말씀을 들려드릴 텐데요. 이 말씀이 하루 온종일 머리를 맴돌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한 번 더 읽어드릴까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우리가 정말 복음을 믿는다면 우주의 종말이 오건 내 개인의 종말이 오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뭐 백 살, 백 살 뭐 그렇게 하고 있지만 누가 자기를 백 살까지 산다고 보장해 주던가요? 오늘 집에 가다가 죽을 수도 있는 게 우리 인생 아닙니까? 여러분, 피할 수 없는 내 인생의 마지막 날 심판자 되시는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을 우리가 의식하고 살아갑니까? 그걸 두려워하고 살아갑니까? 여러분, 심판하실 주님을 의식하고 두려워하고 살아가는데 그렇게 살아가십니까? 안 본다고? 안 들켰다고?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예배 지각하시면 안 됩니다. 문 닫을 거예요. 문 닫는 게 두려워서 지각하지 않는 게 아니고 준엄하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나는 이렇게 드릴 수 없다. 죄에 대한 지피지기 정신을 가지고 지피 날 죄악의 골짜기로 몰고 가려는 악한 사단의 세력이 얼마나 강력한 능력인가를 아는 것, 지기, 거기에 비해 한없이 초라하고 연약한 나 자신을 깨닫는 것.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은 딱 하나예요. 바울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쓰던 그 고백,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버지, 나는 약합니다. 사단의 권세를 이길 수 없습니다. 나는 내버려두면 입술이 타락하고 그 다음에 행위가 타락하고 이게 짐승 비슷한 자리까지 갈 수 있는 위험이 내게 있기 때문에 저는 복음을 의지합니다. 여러분, 이 종이 한 장은요 얼마나 약한지요. 힘 안 써도 돼요. 이거 뭐 얼마든지 찢을 수 있어요. 이 종이짝 같은 인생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이 종이가요 벽에 딱 붙어 있으면요 죽어도 안 떨어져요. 누가 이 종이를 뗍니까? 여러분은 지금 굴러다니는 종이 같은 인생입니까? 십자가 앞에 견고하게 붙어있는 십자가를 의지하는 인생입니까? 복음을 맨날 그냥 말만 갖고 떠드는 데 쓰, 쓰지 마시고 성경 공부할 때 다락방 할 때만 쓰지 말고 이 복음의 능력임을, 이 종이짝같이 약한 나를 어떤 견고한 인생으로 만들어주시는 능력인가를 삶 속에서 체험하고 맛보고 이 감격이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요, 우리들의 찬양 사백십오 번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대답해 보세요. 왜 기도 안 하세요? 하나님의 능력을 못 믿기 때문 아닙니까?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저는 지난 십삼 년 동안 그렇게 저렇게 유혹이 많았지만 실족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십자가 앞에 제가 붙어 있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말씀이 나를 견인하고 십자가가 나를 견인해서 은퇴하는 그날까지 이 연약해 빠진 종이자처럼 구겨지고 찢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 앞에 그분과 더불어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소원을 가지고 한마디 한마디 이렇게 선포하며 나가기 원합니다.